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올리브영을 털고 왔습니다, 여러분. 보이시나요? 제 거는 1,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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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얘네들밖에 없어요. 지금 다 지금 보시면은, 자, 하나하나 소개해볼게요. 저거는 더 스낵이고, 뭐, 소고기고, 요거는 블루베리 칩, 이거 무슨 오리 크릴새우 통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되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되게 럭셔리해 보여. 이게 무슨 코어 dental 쿠? 그리고 돼지귀. 그리고 동결 닭간. 그리고 요거 츄르 관절. 그 다음에 요거는 면역력 호흡기. 이거는 오리. 요거 한우 간. 얘네들 캔이고, 이거 뭐야, 소고기, 닭고기 뭐 이것저것 다 들어가 있죠. 얘도 마찬가지. 얘도 dental인 것 같다. Dental 껌이고, 얘도 껌이고, 흰살 생선 dental 껌이고, 요거 저는 깨끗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뭐 dental 이런 거 무조건 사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잘 먹더라고. 전에 이거 이런 거 똑같은 거 줬던 것 같아. 이거 오리 아까 얘기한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것도 오리고, 이것도 오리고, 이거는 닭 가다랑어. 일부러 오리를 더 사왔어. 오리가 원래 약간 보양식 느낌이잖아요. 그리고 말고기. 이거 말고기는 처음 보네. 아, 이거를 자주 먹였었거든요. 편의점에 요거에 한 반 정도가 팔아요. 그래서 그거 먹었는데 잘 먹더라고. 이것도. 이게 baby랑 adult 뭐, 다 있더라고요. 나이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요거는 편의점에서 아까 배고파서 산 거고, 이건 밤이고, 이건 초콜릿이고, 이거는 베이글집 엄청 유명한 거, 딸기칩 맛있더라고요. 아까 하나 먹었거든요. 그 다음에 아비브 제가 쓰잖아요, 팩. 그래서 이거 어성초 이게 여드름성 피부 완화 가능성. 여드름은 아니죠. 어쨌든 질병의 예방 치료. 예, 폼클렌징 하나 샀고요. 그다음 부활초 크림. 이것도 아비브 거네. 아비브 건지 모르고 샀는데. 이거는 오리진스 face serum이래요. 그리고 이거 드디어 carrot. 이 당근 패드를 샀습니다. 이거 당근 패드 엄청 비싸더라. 이거 2만 얼마예요? 세일도 안 해. 이게 왜 이렇게 비싼지 한번 이따가 저녁에 한번 써볼게요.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춰지지?
됐다. 자, 아무튼 저는 이제 밥을 먹을 건데 뭘 사왔냐면 저는 요걸 사왔어요. 까르보나라 까바라. <laughs> 재밌죠? 까보레 까르보나라 까보레. 자, 아니 왜 숟가락만 주고 젓가락은 왜 안 줘? 숟가락으로 면을 퍼먹으라는 건가? 정말 센스 어지고 지리고요 레르끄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요거 먹고 밤이나 이런 거 애들 이제 후식 초콜릿이랑 아무튼 이런 거를 후식으로 먹고 일단 애기 먼저 밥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맛있는 저녁 드시고 좋은 하루 마무리하세요. 바이!